우물진이야 새벽 우물
나와주세요.
신발 따위 없어도 돼.
어.
슈.
우우 우우 우우.
제국으로 은근 딜을 못하네. 펜타?
어.
펜타킬.
아, 정신 못 썼.
나이스. <laughs>
<laughs>
주황 죽백인데?
야.
그래 그래. 왜 이렇게 흥분했어 다들?
마라 깨봐, 마라 깨봐. 아이고. 죽지마, 브라이언. 어, 뭐야, 씨발, 불 켰잖아. 잠깐만.
와, 이거 뭐야, 이거 아기?
좀 탈진 늦게 걸려있다.
어.
야, 나이스.
어떻게 먹었어?
뭐야, 내가 먹었네? 제국인 듯? 삼 킬이야 그래도. <laughs>
가 가 가. Go 짐 go!
안 돼!
<laughs> 레전드.
아,
뭐야, 쟤 왜 화났어 갑자기? 뭐 얜 또 왜 화났어? 아비.
아, 씨.
어. 아, 못 돌아왔어. 뭐야, 블라디님. 아니, 괜찮아요?
안 된다.
나이스. 오! 오, 나이스.
이 대오 하는데?
와, 와!
와우. 이거야.
미쳤다. 미쳤다.
숨 쉬어, 숨! 숨 쉬어, 숨! <laughs>